오늘은 열무 비빔국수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일단 면을 삶아 보았고, 그리고 후춧가루를 살짝 넣어 보았어요. 소면으로 열무 비빔국수를 만들어 볼 것이랍니다. 이것에 준비해둔 열무김치, 살짝 얼어 있더라고요. 신열무김치라고 그냥 버리지 마시고 따로 조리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보통 신향이 나면 설탕을 뿌리잖아요. 그것보다 더 좋은 것은 단 과일향? <laughs> 그것을 넣는 것도 괜찮은 방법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오늘 미리 준비해둔 양념장? 소다탕! <laughs> 양념장을 면 옆에 살짝 이렇게 뿌려서 이것과 함께 <laughs> 열무김치를 살짝 올리고 한 무대기라고 해야 되나? 한 곳에 따만 올릴 거예요. 그리고 삭은 김치는 버리지 마시고 뜨거운 국물에 된장찌개나 청국장 그리고 김치찌개에다가 어울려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생선 식혜를 만들었거든요. 예, 그리고 이 남은 국물은 여기다가 이렇게 부어주세요. 예. 그리고 난 후 소다탕 한 양념장을 싹 닦아주세요. <laughs> 도리도리 도리도리.